자, 오늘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얘기할 거는 뭐 이거는 뭐 정보적인 얘기는 아니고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두르가바티. 아, 손자 질문. 손자 질문부터 받을까? 나의 오늘 질문. 손자덱 하는 중인데 이거 스킬 쪽 보면 즉발 스킬 있는데요. 이거 두루마리까지 팔십오 퍼센트인가 그러던데 이러, 이러면 샤를마뉴가 중요한가? 에 대한 부분, 그리고 손자덱 자체가 샤를마뉴가 나오면 누구로 대체해야 하나? 왜 중국 서브 펠리페 사 세를 쓰나? 아, 일단 오케이. 손자덱부터. 손자덱 좋은 질문입니다. 일단 저도 뭐 잘 모르니까 한번 봅시다. 손자에 대해서 두루마리까지 싹 바르면 음, 그러니까 그 스킬 일, 스킬 이 쪽에 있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아, 나 손자 하나 있었지? 자, 요거에서 이제 즉발 액티브가 있는데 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죠? 이건가요? 형용책? 번뜩이는 영감? 번뜩이는 영감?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 샤를마뉴부터 얘기를 드리자면은 첫 번째 질문에서 샤를마뉴가 있잖아요. 샤를마뉴는 효과가 그러니까 준비 상태면 즉발로 바꿔주고 뭐 이런 거잖아요. 나 잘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보면서 얘기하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샤를마뉴. 아, 한번 이걸 캡처를 해놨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매번 볼 때마다 이거 들어가서 보는데 없으면 좀 곤란하잖아. 이게 샤를마뉴였던가? 잊혀지잖아. 샤를마뉴 어떻게 생겼지? 나 샤를마뉴 없다. 여기 있다. 찾았어요.
Agir justement est préférable à la connaissance.
자, 샤를마뉴 같은 경우에는
Mais pour y parvenir, il faut savoir ce qui est juste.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자, 자, 샤를마뉴가 부관일 때, 부관일 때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발은 바로 씀. 요거 두 개인데, 그러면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준비 스킬일 경우 얘는 준비가 됩니다. 근데 이 준비 스킬이 이미 준비 상태야. 다음 턴이면 써. 그러면 즉발로 바꿔줘서 당장 쓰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아, 재원님 질문은 좀 이따가 해드-, 들어드릴게요. 자, 요거잖아요. 그죠? 여기서 지금 번뜩이는 영감이 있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럼 요거를 이제 패스하는 거죠. 준비 스킬일 경우 한 가지가 더 있어지는 거라 보면 되겠죠? 준비일 경우 번뜩이는 영감, 영감 발동해서 이것도 확률이 있잖아. 몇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면 이십오 퍼센트. 바로 또 즉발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샤를마뉴 대제가 부관으로 있을 경우에, 그리고 손자가 지휘관일 경우, 어, 이 샤를마뉴가 손자의 액티브 스킬을 쓰게 만들어요. 그럼 준비 상태로 가겠죠? 근데 그때 번뜩이는 영감이 발동되면 바로 즉발되는 거죠. 이 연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뭐 연계가 되니까 좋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턴에 바로 쓰는 거죠.
我 真実を 尊びて神 仏を頼り。
그 턴에. 번뜩이는 영감까지 예, 쓰게 되면. 아, 뭐 조한이님 그거 질문에 대해서 뭐 그것도 얘기 드릴게요. 예. 그것도 제가 준비해 놓은 데이터가 있어가지고 얘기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샤를마뉴가 들어오면 더 이게 좋다고 생각해요. 자체 준비 액티브 스킬이 준비 상태, 상태일 경우 이거를 써가지고, 전 제가 볼 때 손자는 무조건 요 전략의 대가를 계속 엮어가지고 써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쵸? 시너지오까지. 예, 버릴 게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샤를마뉴는 어, 뭐 근데 그런 건 있을 수 있죠. 어, 이미 준비 상태면은 즉발한다 요런 게 있어가지고 어, 번뜩이는 영감이 약간 손해본다는 느낌이 음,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 왜냐면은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아닌가? 나도 좀 헷갈리네. 어, 일단 어, 발동을 안 하고 있어요. 준비 상태가 아니야. 그러면 준비 상태를 만들어주지. 좋지. 어, 이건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되고. 준비 상태면 즉발. 샤를마뉴가 손해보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어, 손해보는 일이 없다. 전략의 대가를 계속 쌓아주면 좋으니까, 아, 컨셉이 오히려 시너지죠. 시너지. 시너지 효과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저는, 그리고 오히려 손자덱에서 샤를마뉴를 지휘관으로 쓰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샤를마뉴가 지휘관이 되면 그냥 아군의 액티브 확률을 높여주는 용도도 되거든요. 거기다 이제 번뜩이는 영감도 있으니까 뭐 상황에 따라서 샤를마뉴를 지휘관으로 쓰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 발동 확률을 그냥 올려주기 때문에 아군 전체의 발동 확률을 높여주잖아요. 이렇게 지휘관으로 쓰는 것도 방법이라 생각해요.
Agir justement est préférable à la connaissance.
그러면은 액티브 발동 확률이 증가하잖아요.
Mais pour y parvenir, il faut savoir ce qui est juste.
구간의 액티브가 증가하기 때문에 두 명의 액티브 확률이 증가하잖아요. 저는 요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요거는, 요건 딱 한 번이잖아요. 어. 요거는 패시브 확률이라서 한 번인데, 요건 또 확률이 그냥 증가하는 육 초 동안 증가하는 형태로 되니까 뭐가 멈춰요? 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전 그래서 그냥 시너지를 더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我神仏を尊びて神仏をす。
아, 라이브 합류합니다. 반갑습니다. 좀 그렇고, 그래서 저는, 어, 여러모로 쓸만하지 않나. 근데 이제 손자의 지휘기 스킬이 이게 또 전략의 대가를 쓰기 때문에 또 굉장히 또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음. 이건 뭐 또 손자랑, 어, 샤를마뉴 나왔을 때 한번 또 얘기를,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요런 거라서, 어, 샤를마뉴와 손자가 겹치는 게, 어, 나쁠 일은 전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빠르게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 전략의 대가를 이어가는 게 중요한데, 지금은 전략의 대가를 잇기 위해서는 G 스킬을 무조건 같이 써야 된단 말이죠. 요걸로 저, 전략의 대가를 만들어준 다음에 요걸로 계속 터트리고 이걸 계속 이제 시너지를 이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그 저거 할 땐 힘들다, 집결할 때는 좀 힘들다라는 얘기를 드렸던 게 이게 없으니까 이거 혼자서 해야 되는데 이건 말도 안 되거든요. 발동 확률 삼십 퍼센트인데 육 초 대기, 대기했다가 지속시간 육 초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래서 뭔가 이제 그거를 턴을 아껴주는 게, 아껴주는 게 요거 이제 준비 상태일 경우 즉시 효과 발동이랑, 요게 보면은 아까 뭐 사십 레벨에 요거까지 한 팔십오 퍼센트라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또, 어, 빨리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나마, 어, 육 초라는 그 시간을 줄여주는 건데, 어, 오히려 이게 있기 때문에 좀 더, 어, 샤를마뉴가, 어, 이 친구의, 어, 효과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액티브 발동 확률도 증가하고도 하면 뭐 나름 번뜩이는 영감과 함께 하면 또 딜이 잘 나가지 않겠습니까? 부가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일단 그게 좀 문제죠. 지금은 손자덱에 손자에다가 어, 요 지금 채팅 가리죠? 손자에 테오도라, 그 다음에 펠리페잖아요. 번뜩이는 영감 진짜 좋죠. 예, 번뜩이는 영감 진짜 좋아요. 준비 스킬을 턴을 땡겨주는 거니까 거의 두 배죠, 두 배. 그래서 손자는 제가 볼 때 진짜 그 투자 대비 가치가 높은 영웅이라 생각해요. 음, 펠리페 사세를 음, 저도 그냥 테오도라 할 것 같은데 왜 펠리페를 할까요? 펠리페를 한번 봅시다. 펠리페도 뭔가 가지고 있는 스킬이 사실 이거는 별론데 여기에 번뜩이는 영감이 있나?
Je serai sans pitié envers ceux qui se dresseront en travers de notre chemin.
음, 번뜩이는 영감은 없거든요. 준비 상태인데. 음, 음, 저도 테오도라를 할 것 같아요.
In magno vitae theatro non spectatores sumus, sed auctores sortis nostrae.
테오도라가 받는 피해 감소도 있고, 그리고 고유 스킬 데미지 줄 때마다 또 스킬 데미지 증가하는 이런 게 이제 펠리페 효과랑 비슷해서, 물론 펠리페가 좀 더 데미지를 많이 주게 만들겠지만, 그죠?
Je serai sans pitié envers ceux qui se dresseront en travers de notre chemin.
책략 데미지를 증가시킨다. 책략 보너스. 아, 삼 초네? 어, 나는 그냥 테오도라가 압승 같은데?
In magno vitae theatro non spectatores sumus, sed auctores sortis nostrae.
음, 음, 아, 테오도라가 좋지 않나? 병력 회복이라든지. 현지 조달, 뭐, 불멸의 군-, 군단 이렇게 하면 힐 두 개 챙기고. 성급 효과를 한번 볼까요? 성급업이 좀 뭔가 좋은 걸지도. 음, 음, 좋은데? 이거 오성 너무 좋은데?
Je serai sans pitié envers ceux qui se dresseront en travers de notre chemin.
음, 아, 펠리페 유지력 스킬이 다 박힌 게 있었다고요? 음, 음, 음. 저는 테오도라 같은데. 전 테오도라가 그냥 무조건 좋다라는 생각 듭니다. 성급업을 해도 얘가 유지력이 좋아가지고 혼자 데미지 좋죠.
Ignobite teatro non spectatores sumus, sed auctores sortis nostrae.
어, 펠리페 자리에 샤를마뉴 들어가가지고 딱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전 테오도라 같은데. 음. 음. 그리고 손자를 지휘관으로 쓰는 것보다 샤를마뉴 지휘관으로 쓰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발동률을 높여주니까 테오도라도 발동하고 손자도 발동하고 하면, 아까 이미 보니까 이거 지금 다 업그레이드 하면 팔십오 퍼센트였잖아요. 번뜩이는 영감이 팔십오 퍼센트였어. 그럼 나머지 십오 퍼센트 상태에서 지금 요거를 진행하는 건데, 요거 될 때 좀 손해보는 느낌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발동 확률을 높여가지고 이 상황을 좀 자주 만드는, 즉발하는 상황을 자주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손자에 대한 생각은 저는, 어, 샤를마뉴랑 쓰는 것은 어, 좋다, 시너지가 좋다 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로 어, 샤를마뉴랑 만약 쓴다면 펠리페를 빼고 쓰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하변산이냐 확률이. 여기는 모르겠어요. 여기 하변산인가? 전 하변산으로 일단 생각은 하고 있어요.